국어는 거의 1등 정도 등수가 올랐고, 한국사 같은 경우에도 워낙 소질이 없던 과목이었는데 이번에 9점을 맞으면서 사실은 굉장히 큰 점수 상승을 이뤘고, 학교 선생님들도 점수를 보시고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 이런 식으로 물어보실 만큼 많이 올랐던 것 같습니다.
근데 결과는?
결과는 그래도 전에 비해서 등급 하나 올랐으니까.
하나 올라갔어? 나 왜 까먹고 있었니? 진짜?
예.
와, 진짜 대박이야.
그래서 등수도 원래 1등 정도였는데 이번에 1등.
와, 야, <laughs> 진짜, 야, 진짜 대박이다. 진짜? 엄마 안 놀라시니?
성적표 안 보여드려가지고.
엄마한테 말씀을 드려야지. 왜 혼자만 알고 있어? 진짜?
이게 무엇을 코칭하느냐가 굉장히 좀 중요한데, 이 분석적 사고 과정을 알려주는 거예요. 분석적 사고하는 그 방법을 알려주는 거가 시크릿 클래스라고 하는 수업인데, 스스로 분석이라고 하는 것을 해야 되는데, 그래야만 자기가 생각을 깊이 하고 그리고 나서 강의를 들으면서 총정리를 하고 총정리한 걸 가지고 심화된 문제를 분석하고, 그리고 아이마다 그 사고의 깊이가 100%라고 한다면 그 사고의 깊이가 그 퍼센트가 되게 달라요. 그 정도가 되게 달라요. 그래서 이 친구는 2단계에서 무엇을 해야 될지, 이 친구는 30% 정도의 능력에서 사고 깊이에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, 그런 것들에 대한 진단, 그런 것들에 대한 대안, 이런 것도 조금 다르다. 개별적으로 수업을 해주는 게 이제 시크릿 클래스라고 하는 수업인 거죠. 제가 코칭을 해주거든요. 근데 예를 들자면 같은 경우는 너무 빠르게 글을 읽어내고 사고가 너무 빠르게 정답이나 문제 해결하는 그 과정이 빠르게 돌다 보니까 제가 오히려 그거를 다 체크하고 넘어가라 라고 하는 피드백을 주고,
그러니까 선생님이 늘 너한테 말하는 부분이 좀 겸손하게 가야 된다. 그러니까 얘네들 무시하지 말고 하나하나 나에게 주는 정보라 생각하고 100% 이해하자. 이해되세요? 그러니까 지금 결국 뭐야? 결국 너가 간과했던 모든 정보들이 다 이 안에 있었어, 없었어? 있었어.
그 다음에 너무 하나하나 뜯어보면서 자기의 그 생각을 믿지 못하는 아이에게는 그 자기가 뜯어가는 그 과정에 대해 내가 그걸 해석하는 그 능력을 좀 신뢰해라 라고 하는 말을 하거든요.
너는 너무 숨길 필요가 없어. 넌 너무 겸손해. 그러니까 넌 너무 겸손한 말하기를 하고 있어. 그래서 자기 확신이 좀 필요하거든.
왜 이 지문을 구조화를 했는데 왜 틀리는지 그 이유가 다 아이들마다 천차만별이에요. 보이지 않는 것을 지도한다 라고 하는 말로 어머님들께 이제 이야기를 좀 하죠.
성적을 내는 방법이 중등이 조금 더 수월하죠. 근데 절대 고등은 수월하지가 않고 그 행간의 의미를 파악하거나 추론을 하거나 그런 문제들이 많이 나오죠. 당연히. 그래서 범위도 넓고 그다음에 깊이도 깊고. 그래서 이 고등은 공부하는 방식이 되게 달라야 돼요. 중등 방식으로 고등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성적이 나오지가 않는다. 중학교 공부를 할 때 처음에는 라이트하게 공부를 해요. 읽어본다던가 문제를 푼다던가 문제를 더 풀면서 내용도 이해를 하고 개념도 이해하고. 근데 절대 이렇게 공부하면 안 돼요. 그럼 어떻게 공부해야 되느냐 라고 한다면 처음부터 깊이 공부해야 돼요. 처음부터 이렇게 라이트하게 공부하는 게 아니라 깊이 깊이 공부를 해서 점차 점차 정리하다 보니까 할 게 없어지는 방식으로 공부를 해야 돼요. 처음부터 깊이 공부를 하다 보면은 점차 점차 더 깊이 할 게 없어져요. 그러면서 이 정도면 다 했다라는 생각에 할 게 없어집니다. 근데 이때 100점, 90점 이상이 나오는 거예요. 처음에 완전 깊이 다 모든 걸 공부하고 나면 뒤로 갈수록 할 게 없어지는 거야. 지금 그런 방식으로 공부를 해야 돼. 네가 그냥 간과해버리면 뒤로 갈수록 할 게 지금처럼 많아져. 근데 처음부터 100% 이해하고 넘어가 버리면 이런 고민은 네가 안 하게 되는 거야. 선생님만 이해돼? 지금 국어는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시험 공부를 시험 기간 때까지 다 완료할 수 있는 거야, 국어는?
그렇죠.
계속 별도 공부 없이?
별도 공부 없이.
너무 좋아. 별도 공부 없이.
중간 때도 그래서 솔직히 그 전날에 국어 하나도 공부 안 하고 갔어요.
대박인데?
그냥 시험 당일날 아침에만 한번 이거 노트에다 제가 적어놓은 거 한번 보고 그러고.
너는?
한국사 벌써 지금 문제풀이 했고.
네? 분석은?
그러니까 분석 당연히 했고.
분석 다 했어?
그러니까 수업하는 날 당일 그날에 다.
자, 잠깐만. 그러면은 수업할 때 하고 분석했어? 아니면 분석하고 수업 들어간 거야?
아니, 전에 다 하고 가고. 그러면 지금 노트가 지금 집에 있긴 한데 예습 한번 하고, 보통 이제 한 장씩 나가요, 수업을. 그래서 뭐 노트 한 장만 필요하거든요. 한 장 하고 수업 들을 때 필기도 한 장 하고 끝나고 또 한 장 하고.
야, 너 미쳤다.
6페이지를 써가지고 그리고 백지 시험까지 한 번 더 해가지고.
야, 너 미쳤다. 야, 너 진짜 대박이다.
탐구한다, 분석한다, 파고든다라는 말이 다 같은 말이거든요. 대상에 대한 완벽한 이해. 그러면 이거를 분석하는 방법은 교과서, 지문, 이거에 해당하는 문제. 이거 100% 이해하고 얘 100% 이해를 누가? 스스로 해내야만 한다. 조금 더 깊이 얘기를 하자면 한 문장, 한 단락, 한 지문 단위로 100% 이해를 해야만 해요. 이해를 하지 않으면 넘어가면 안 된다. 절대 안 된다. 그러면은 선생님 어떻게 이해하나요? 시간 구애받지 말고 이해를 중심으로 생각하세요. 그치? 그러니까 다 너가 이해하는 거다 보니까 진짜 네 거가 되는 느낌 들지? 그래서 선생님이 일부러 시험 그 범위 있잖아. 지금 핵심을 얘기했어. 선생님들이 이렇게 티칭해주는 거는 그냥 정보만 아는 느낌, 불안하고. 근데 너가 직접 하니까 이해가 너 스스로 하는 느낌. 그러니까 자신감도 더 생기고 생각하는 힘도 더 커지는 것 같고. 그 너가 스스로 한번 분석해보는 그 정도와 선생님이 깊이 있게 하는 정도를 자꾸 네가 비교해보게 내가 했거든. 그 이걸 준혁아, 너가 지금 분석한 게 이렇게 다시 한번 분석해봐. 그러면 너가 왜 틀렸는지 알 거야를 자꾸 선생님이랑 피드백을 주면서 너가 아, 내가 한 것보다는 이렇게 하는 게 이 정도 하는 게 깊이 있는 거구나라고 하는 걸 어느 순간 알아챘어. 알아챘어? 맞지? 이런 애들이 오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뭐냐면 의지가 매우 높은 아이들, 공부를 잘하고 싶은 친구들. 그러면 제가 얼마든지 그 방법을 알려드릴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글을 읽기가 이해로 되는 게 아니라 눈에서 튕기는 친구들이 있어요. 머리로 가지 않고. 이런 친구들은 읽는 연습을 반드시 해야 된다. 그 다음에 머리가 좋아지고 싶은 친구들. 그 다음에 공부 그릇을 키우고자 하는 친구들. 그 다음에 학원에서 강의를 듣는 것이 무의미하구나 라는 것을 알고 있는 친구들. 그래서 내가 하는, 내 스스로 공부하는 그 방법을, 진짜 공부법을 찾고 싶은 친구들에게 추천합니다.